이런 것 중에 고르는 거 아니야?
그 안에 하얀색을 입어서 그나마 볼 수가 있었어.
응.
이거지.
양념 감자 좋아.
칠리.
치즈 스틱. 이렇게. 양념 감자 하고.
너무 힘이 없어 보이니까. 유심히 바보라니까.
저는 오른쪽으로 한컷 봤습니다.
아빠는 뭐 갖고 싶어?
뭐?
생일 선물. 지금 말해야 사줄 거야.
아빠는 필요 없어.
진짜 안 사줄 거야, 그러면.
아니 근데 그런 말을 왜 해?
어떤 말?
나 생일날
너 저번에 신발 사달라 그랬었는데?
뭐?
그러면 어? 저기 다시방 열어가.
<laughs> 뭐야?
오른쪽?
응?
오른쪽?
다시 오른쪽 다시방 열어가. 아 진짜로.
아 맞다고. 나중에.
아 열어 지금 열으라고. 빨리.
야 사고난다 사고나.
아 빨리.
아 아유.
뭔데? 봐봐, 열어봐.
궁금하다.
잘 뒤져야 돼. 대신 내 막 숨겨놨으니까.
마스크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잘 뒤져. 조그만 선물이 더 비싼 거 알지?
아니 다 안 보여줘.
가운데 열어보라고.
아, 빨리 <laughs> 열어봐. 아, 빨리 열어봐.
아, 나 얘 아주 씨.
불 켜고 잘.
불 켜봐.
야, 주유소 기름 넣은 거에 세차 할인권 1,000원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엄마는 얼마나 얼마나
아직 자기야 한 발 남았어. 트렁크 <laughs> 내려서 트렁크 열어봐. 트렁크 열어봐. 아, 빨리 한 방 남았어.
정민아, 이거 먹어.
아, 알았어.
양념.
아,
뭔데?
어? 가방 뭐야?
내 가방.
<laughs>
정민이 정민이 선물 들어있단 말이야.
가방 열어봐. 가방 열어봐. 아, 빨리 왜 닫아?
그러니까 얼마나 넌 짜증났겠어.
근데 나는 진짜 있는 줄 알고 그런 거잖아. 자기는 없는 줄 알고도 그러는 거야.
알고도 짜증나는데, 야, 이거 내가
저 유리비가 그렇게 했으면 저 트렁크 안 열어봤다.
<laughs> 안 열었을 거야.
그지?
아, 빨간불이 들어와야지.
깜빡깜빡하는.
짜자잔.
이거 뭐야?
이거는 아빠 선물임.
진짜로?
엄마랑 다 같이 산 거야, 넷이서.
야, 이거 뭔데? 아유, 이런 위험둥이들. 그러네. 어, 야, 응? 뭔가 있었구나.
작을 수도 있어.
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 정민유리.
노씨들 생일 축하해.
아, 네.
아빠도 뽑아?
카메라 찍어줘.
아빠도 뽑냐?
아니야, 아빠도 뽑아?
아니, 아빠는 없어.
아빠는 없대.
아빠 먹고 싶어?
돈이 들어있는지 얼마인지를 얘기해줘.
아니, 얼마부터 얼마인데?
1,000원부터 1,000원, 10,000원, 50,000원, 100,000원.
1,000원은 너무했다.
뭐야?
오,
이거 이거.
오케이.
와, 내가
아빠 골라 그러면.
빨리 아직 열지 마.
아니, 내가 고를라 그랬거든. 열지 마.
아, 내가 볼 때 저 100% 1,000원이야.
아, 예. 난 이거야, 이거. 야, 내가 먼저 까줘.
오, 정민이 10,000원.
나 5만 원.
10만 원.
10만 원. 야.
자, 다 너 가져.
오, 그렇게 많이 주는 거야?
자, 형, 매형이 주는 거야.
오. 어.
진짜로?
이야.
응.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1,000원.
키울래? 고양이 키울래?
난 데이지 키울래.
아니. 나 너무 논다 나 이거.
자꾸 해줘야지 습관이 들어.
참을 수 없어. 왜냐면 내가 할 수 없어 다.
아니.
식사 시간이 이론적인 방송.
좋은 가방들인데요. 바로 파사드 패턴의 파운드백 마하메탈로하고 나띵 리튼의 골프백 미니 마호가니 패턴입니다. 파사드 패턴 파운드백
아, 빼면서 가져오지 그랬어.
진짜 이름처럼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떼었다 붙였다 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카드 케이스입니다. 제가
매워?
아, 더러워.
한국에 내일 출근이라며.
그래, 내 장 타이어 공기압 넣었다.
나왔지, 오늘 나왔지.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난리.
아, 근데 그 생각도 했지. 근데 하고 싶지 않아.
4시에 끝내지?
거의 4시에 끝났지, 요 근래는.
그 치즈가 다 뿌려놓으면 여기 화장 다.
맨날 TV에서만
서비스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신메뉴 메뉴판도 없어. 와.
응, 요새는 너무 양장이랑 한복도 이렇게 각자 하는데.
요즘에는 좀 요즘에는 그러니까 서로 그냥 의견 존중.
네, 이게 훨씬 이쁘실 것 같아. 이게 베스트인 것 같다. <laughs> 입을 때마다 베스트.
밝은 게 나은 것 같아.
제가 그래서 이게 광택, 이게 이제 광택 나고 왜
이게 더 낫다. 얘는 너무 그래 보여.
이게 세트예요. 지금 어머님이랑 세트야, 세트. 세트.
하고 해줘. 잘했다. 우와.
약했나 봐.
문신을.
지나친 음주는 기형
출산 위험. 잘 들고 다녀.
오빠 축 가 하나도 없이 하면 결혼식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에요?
왜? 내가 찍어 또 찍어.
그렇게 하면 볼 때 어지럽잖아.
아, 나 파면 그렇게.
상원은 2.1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3월 초순처럼 포근한.
머리 했네. 머리에서. 너 성탄짬뽕 밥이라고 하지 않았어? 밥. 그럼 그냥 짜장으로 밥 먹고 흑인애나 한번 연락해볼까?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숟가락. 스윗가.
Thank you. 제 카메라 켜져 있어서 그렇지.
맞아요.
가운데다가 놓자. 언니 머리 이쁘게 잘랐네.
나 소주잔 찾았어?
아니?
하나는 오렌지, 하나는 이거. 원래 기본은 이거긴 한데 내가 오렌지 먹었던 기억도 있던 것 같아가지고.
1대1로 해볼게.
1대1.
지난해 총선에서 12석의 돌풍을 일으키며
그거랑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술. 단술.
전 대표가 지난해 12월
이거 맛있죠? 토닉.
둘 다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요?
어, 둘 다 먹어봐.
전 대표 없이.